네, 안녕하세요. 재테크왕 권도리의 권도리입니다. 네, 브이티 주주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3일 동안 조금 마음이 이제 콩닥콩닥 하셨을 것 같은데, 네, 저도 마음이 편치는 않더라고요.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네, 마음이 또 편치는 않았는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음봉이 길게 나오고 나서는 요 반 정도는 조금 회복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화요일 같은 경우 좀 회복해주는가 싶더만 뭐 이제 코스피라든지 코스닥 지수 밀리면서 같이 밀렸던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깔끔하게 회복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이제 수익이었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굳이 이렇게 조금 비중을 이제 정리해야 될 정도는 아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진짜 제가 브이티의 아버지로서 브이티 진짜 호적에서 파낼 뻔했거든요. 진짜. 네, 와, 어떻게 이렇게 실적이 괜찮고 앞으로 조금 성장성이 있는데 주가가 이제 뭐 이렇게 조금 하락하지? 라는 생각했고, 진짜 만약에 이게 추세 이탈해 갖고 진짜 이 3일 안에 음봉이 더 길게 나오면서 이제 하락으로 전환한다라고 치면 악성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럼 이제 하락폭이 커질 수 있다 보니까 조금 이제 월화수 좀 주의 깊게 봤는데요. 그래도 아직 제가 뭐 비중을 조절하거나 하진 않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브이티 주식 담당자랑 통화를 좀 했습니다. 요 그 3일 안에 제가 통화를 조금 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조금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 싶어서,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이거 투자 권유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혹시 브이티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찍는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브이티 주담이랑 통화 내용을 좀 정리를 했습니다. 크게 보면 제가 세 가지 물어봤거든요. 제일 그냥 중요하고 핵심적인 것만 물어봤어요. 첫 번째, 이제 주가가 왜 떨어졌냐. 그러니까 이게 음봉이 길게 났었잖아요, 금요일 같은 경우. 그래서 물론 제가 이거 모를 거라 생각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뭐 좀 투정 부릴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주가 왜 떨어졌냐고 일단 처음엔 좀 공격적으로 좀 질문을 한번 좀 해줬습니다. 근데 역시나 모른다. 네, 뭐 모르죠. 뭐 알 거라고 기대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회사는 문제가 없다. 네, 오히려 지금 너무 바쁘대요. 네, 너무 바쁘다. 그리고 국내 매장 입점 때문에 이제 너무 바쁘다고 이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국내 매장은 네, 올리브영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 입점하는 것 때문에 지금 너무 바쁘고 회사에 딱히 악재가 있는 건 아니었고 왜 떨어졌는지 모른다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 주식 담당자랑 이제 통화하는 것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업계에 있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그냥 내 심리적 안정이에요, 여러분들. 심리적 안정. 그냥 저도 이 3일 동안 아직 고민을 했죠, 여러분들한테. 아, 3일 안에 진짜 이거 그 음봉의 절반을 회복을 못해서 내가 이거 물량을 정리해야 되나? 아니면 내가 이거 3일 어쨌든 이거 영상 한번 수요일에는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조금 그래도 좀 위안, 도움, 그 다음에 뭐 마음의 불안을 조금 안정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은 뭐가 있을까 했을 때 그냥 주담이랑 좀 통화해서 내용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면 좋겠다 이제 싶어서 이제 이렇게 제가 통화를 했거든요. 그리고 주담도 사실은 뭐 주식 잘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그치만 제가 조금 팩트에 입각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통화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앞으로 2024년, 25년 실적 예상은 어떻냐? 당연히 모른다 대답하겠죠. 제가 모른다고 대답할 것 같은 것만 좀 이야기를 일부러 질문을 했어요. 자, 근데 이제 답변을 모른다. 그치만 2024년은 23년보다 좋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어요. 왜 그러냐면 주문이나 수요가 23년보다 훨씬 더 많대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지금 매장 늘리는 것도 엄청 많이 늘리고 있고, 그래서 24년 그 예상치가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얘네들이 수요가 들어와야 매장 늘리고 그 다음에 그 주문을 화장품 생산제 주문을 넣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늘린다는 말은 뭐냐면 그만큼 수요가 엄청 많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실적이 24년이 훨씬 더 좋을 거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올리브영에 입점되면 크게 매출이 상승을 할 거라고 이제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네, 앞에도 올리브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올리브영에 약간 목숨 거는 느낌? 약간 이제 이런 느낌을 좀 받았고요. 그 다음에 2025년 실적은 우리도 가늠이 안 된대요. 왜냐면 솔직히 얼마만큼 실적이 날지 좀 무섭다. 물론 이 무섭다는 표현은 이제 제가 조금 이제 강조해서 넣은 겁니다. 네. 그리고 보면 우리나라 화장품 기업에서 이렇게 가파르게 성장한 사례가 없었대요. 그것도 이제 중국 실적을 제외하고 일본 실적으로만 이렇게 엄청나게 성장했기 때문에 자기네들도 이게 국내 실적 더해지고 중국 실적 더해지면 그게 한 25년도부터 가시적인 실적이 나올 건데, 물론 24년도부터도 실적이 이제 중국 판매가 되기 때문에 나오긴 하는데 이제 조금 큰 퍼포먼스의 실적은 이제 25년을 좀 예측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니까 자기네들도 우리도 이게 얼마만큼 성장될지 가늠이 안 된다, 예측 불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세 번째, 리들샷만 대박나고 그냥 끝나는 거 아니냐.
라고 이제 물었을 때 요거는 이제 모른다가 아니고 아니다. 네, 뭐 아니다 이야기 하겠죠. 뭐 회사 좋은 이야기 하겠죠. 회사에서는 리들샷과 연계해서 쓰는 화장품을 또 개발하고 있고 또는 새로운 라인을 개발 중에 있다 라고 대답했는데 뭐 디테일하게 그게 이제 뭔지는 이제 안 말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통화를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조금 약간 이제 소나기는 좀 피한 것 같고 회사에 이렇다 저렇다 할 만한 악재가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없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추세가 무너져서 한 번 더 떨어지면 악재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 같은 경우는 만약에 2, 3일 안에 하락으로 조금 추세가 바뀌면 네, 조금 이제 비중을 줄이던지 아니면 정찰병만 놔두든지 이렇게 조금 체크를 하려고 했는데 뭐 그렇진 않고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네, 뭐 이렇게 완전히 회복한 건 아니지만 네, 흐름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조금 보유하는 전략을 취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제가 재미난 거 하나 알려드리면 여기 데이터랩이라는 네이버에 딱 그 데이터랩이라고 쳐보시면 사람들이 검색을 얼마만큼 하는지 그런 검색어 트렌드라는 게 나와요. 그럼 거기서 리들샷을 한번 이렇게 검색을 해보잖아요. 그러면 이 검색량이 엄청나요. 그쵸? 이 9월 달부터 해갖고 쭉쭉쭉쭉 엄청 이렇게 증가하거든요. 이게 뭐 주식 그래프 같잖아요. 맞잖아요. 그래서 이 리들샷에 대한 관심이 이게 지금 제가 이거 제 지인들한테도 써보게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리들샷이란 화장품을 아냐고 물었는데 진짜 제가 그 알고 있었을 당시인 6월, 7월 달에 비해서 훨씬 더 리들샷에 관해서 알고 계신 분들이 제 주변에서도 네, 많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너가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그 화장품 자기 이제 알고 있고 쓰고 있다면서 연락 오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관심도가 높구나, 국내에서도 이런 걸 우리가 또 체크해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재미난 건 뭐냐면 뉴스 기사에서 하나 제가 체크했는데 보면 12월 6일 네, 오늘 이제 난 기사인데 K돌처럼 되고 싶어 해서 일본인의 찐 대세가 된 K뷰티 해서 이거 내용을 정리하면 뭐냐면 이제 자국산 제품에 대한 유달리 높은 선호도 탓에 공략이 어려웠던 일본 시장에서 K뷰티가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CJ 올리브영 명동타운점에 보면 중국 관광객 못지않게 일본인들이 엄청 많대요. 그래서 우리나라 화장품들이 중국 관광객뿐 아니라 일본에서도 엄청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 물론 이 기사에서는 리들샷의 이야기는 없었어요. 당연히 리들샷은 아직 올리브영 오프라인에 입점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 뭐 리들샷을 구매했다 이 관점은 없겠죠. 근데 진짜 찐 인기가 있는 거는 우리 리들샷은 이제 랭킹에 등록돼 있잖아요. 큐텐 재팬이라든지. 네. 다른 뭐 국내 화장품들 같은 경우는 많이 팔려도 랭킹이 안 등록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넘사벽이에요, 사실. 현재로서는 리들샷이 네, 지금 압도적으로 일본에 관한 그런 소비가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12월 6일에 나온 따끈따끈한 네, 리포트를 또 갖고 왔습니다. 갖고 왔고요. 네, 12월 6일자의 리포트고 그냥 제가 중요한 것만 좀 볼게요. 자, 23년 4분기. 네, 4분기 실적 내년 24년 한 2월쯤에 나오겠죠. 23년 4분기에도 네, 이러한 분위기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는데, 이러한 분위기는 좋은 분위기예요, 그냥. 네. 일본 드럭스토어 입점이 추가 확대되었고, 국내에서도 다이소, 약국, 네, 약국에도 들어가고, 이렇게 시작으로 해서 오프라인 시장에 진출하였으며, 소비 시즌 및 행사 영향으로 국내외 주요 온라인 채널 합산 매출이 증가한 것으로 파악된다. 왜냐면 사실 리들샷 같은 경우는 거의 온라인으로 판매 많이 했기 때문에 오프라인이 이제 들어가고 하면 오프라인 온라인 다 매출이 합산되기 때문에 그러면 훨씬 더 가파르게 성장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체크하는 거고요. 그래서 24년 성장세를 지속 견인할 모멘텀은 첫 번째, 국내 오프라인 채널 입점 가속화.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오프라인이 시작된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중국 리들샷 진출 계획 등이 있다. 그래서 리들샷은 올해 말까지 국내 약국 2, 3천 개의 입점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24년 1분기 기준 약 5천 개까지 확장을 계획하고 있다. 올리브영에도 3월까지 전 지점의 입점을 완료할 계획이다. 네, 3월에 올리브영 또 전 지점. 그러니까 이 얘네들을 치면, 우리로 치면 주가 상승 이슈들이 많아요. 3월에 전 지점 입점되고 그 뒤로 그러면 이제 판매가 얼마만큼 되는지가 대략적으로 수치가 나올 거잖아요. 근데 그때 또 판매가 많이 되었다. 뭐 이런 이제 뭐 리들샷 완판 아니면 리들샷이 이제 품절 뭐 이런 대란 이런 게 또 뜨면, 기사가 뜨면 24년도 뭐 3월 이후 같은 경우도 또 주가의 상승 모멘텀이 이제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리들샷 라인 확장 전략도 동시에 구사함. 네, 아까 요거 있었잖아요. 주담에서 보면 새로운 라인 개발 아니면 리들샷과 연계해서 쓰는 화장품들 개발하는 거. 이제 요게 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구사하고 있다. 리들샷의 중국 진출은 과거 시카라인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메인 벤더사와 함께 온라인을 중심으로 시작할 계획이며 24년도 내년 2분기부터 본격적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러면 24년도 2분기 매출이 실적 발표가 보통 뭐 예를 들어서 보면 이제 뭐 8월달 뭐 요때쯤에 날 거니까, 네, 8월 같은 경우도 중국 매출 이슈가 있을 수 있겠죠. 24년도 8월 실적 발표 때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3, 4월 같은 경우는 올리브영 이슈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실 24년도 상반기 뭐 하반기 이슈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리들샷, 브이티 영상 몇 번 찍었지만 24년도까지는 사실은 들고 있을 법만 해요. 근데 다만 이번에 하락이 너무 생각보다 컸고 혹시 내가 모르는 악재가, 내부 악재가 있나 싶어갖고 제가 조금 보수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관점입니다. 뭐 제 영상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내년 기대감이 숫자로 구체화되지 않아 최근에 차익 실현 수요가 증가한 것으로 보인다. 왜냐면 이게 숫자로 구체화될 수가 없어요. 예측이 안 된단 말이에요. 네. 왜냐면 이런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증권사의 애널리스트도 가이던스가 없어요. 네, 실적 가이던스 같은 경우가 예측하기가 어려워요. 네, 어렵기 때문에. 그러나 최근 주가가 네, PER 10배 초반까지 하락한 만큼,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 성장 요인이 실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한다면 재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한다. 네, 뭐 실적이 내년에도 좋다라고 가정하면 지금은 잠깐 쉬어가는 조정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좀 중요한 것만 다시 조금 짚어보면, 자, 제품 카테고리 확장 계획, 리들샷 시너지 라인 출시, 24년 1분기 중 올리브영 리들샷 입점 시 함께 진출 계획 중. 그러니까 리들샷 말고도 여러 가지 같이 활용할 수 있는 브이티 화장품 라인들을 이제 출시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국 오프라인 채널별 입점 현황. 그래서 올리브영 입점은 24년 1분기에 집중될 것. 아까 말했잖아요. 얘네가 바쁘다. 올리브영 입점 때문에 바쁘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1월에는 테스트 입점. 그러니까 1월부터 테스트 입점에 이제 들어갈 거고요. 그러니까 요런 기사들 뜨면 또 주가가 이렇게 꿈틀꿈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브랜드 매대 확보 위해서 2월에는 뭐 일시적 철수. 네. 네. 뭐 일시적 철수한 거 가지고 이제 또 악재 아니냐 해갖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맞죠? 예, 여러분들 혹시 2월에 철수했는데 이제 빠지냐 한 거 아니냐, 이미 2월에 철수할 거라고 이미 해놨단 말이에요. 네, 매대 확보를 위해서. 그리고 3월에 전지점 다시 재입점하는 게 요런 흐름이 그냥 노멀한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1, 2, 3월 네, 이슈들이 있죠. 얼마 안 남았잖아요, 내년. 지금 12월이니까. 그 다음에 중국의 리들샷 판매 계획.
있죠. 중국 전용 리들샷 출시에 의한 매출은 24년도 2분기부터 본격 발생. 그 다음에 내년에 마케팅 비용 계획, 내년에도 통상적인 매출 대비 9% 계획 유지. 여러분들 화장품 회사에서 9% 마케팅 비용 같은 경우면 엄청나게 안 쓰는 거예요. 네. 원래 보통 일반적으로 적어도 20에서 30%는 마케팅 비용 쓰거든요. 왜냐면 얘네 같은 경우 온라인 마케팅밖에 안 하잖아요. 걔네 TS 트릴리온처럼 뭐 임영웅이를 씁니까? 뭐 연예인을 써요? 안 쓰잖아요. 네. 다 입소문이 입소문. 입소문이고 뭐 그러기 때문에 비용이 별로 안 들어요. 그러니까 실적이 잘 나는 거다, 맞죠? 네. 자, 그리고 23년 4분기 실적 전망. 네. 연결 실적은 시장의 기대치 부합할 것으로 예상. 화장품 부분은 인센티브 지급 영향이 존재할 수 있음. 그러니까 화장품 판매 잘했으니까 직원들한테 뭐 인센을 좀 줄 수는 있다. 그게 좀 실적에 반영될 수도 있다. 뭐 근데 그런 거는 뭐 크게 악재는 아닌 거니까, 네, 제가 볼 때는 네, 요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리포트도 한번 받고 다시 리들샷 브이티라는 주식을 좀 이제 다시 재점검해 봤는데, 제가 볼 때는 아직 크게 뭐 나온 악재라든지 이런 건 이슈는 없고, 네, 그 다음에 뭐 주담이랑 통화했을 때도 저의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 제가 네, 통화를 했고요. 통화를 했고, 네, 그리고 뭐 그렇게 크게 뭐 안 좋은 그런 것도 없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투자의 그런 관점이 지금 변화된 거는 하나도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기존에 브이티라는 종목을 투자하신 그 이유 그대로 주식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유지 그 가지고 보유하고 홀드하고 계셔도 네, 제가 볼 때는 크게 뭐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중간중간에 또 요런 이슈들이 있으면 제가 브이티 영상 뭐 찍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어쨌든 네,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